서울시가 성수동 서울숲 일대에 세계 최대 규모의 창업 허브를 만들겠다는 청사진을 내놓았습니다. 국내는 물론 해외의 우수한 스타트업 기업들을 육성하고 청년 일자리 창출에 나서겠다는 계획입니다.
수도권에 스무 곳이 넘는 지점을 둔 대형 헬스장이 갑자기 문을 닫으면서 회비를 환불받지 못한 피해자가 천 명이 넘습니다. 심지어 헬스장 직원들은 급여도 밀린 상황에서 폐업 직전까지 일을 해왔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봉산 일대에 집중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대벌레 개체수가 크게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은평구와 한국임업진흥원은 선제적인 친환경 방제 활동으로 대벌레 개체수가 일 년 전보다 약 오십이 퍼센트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서울시가 대규모 창업 허브를 만들어 세계적인 창업 도시로 거듭나겠다는 청사진을 밝혔습니다.
네, 국내는 물론 해외 우수한 스타트업 기업을 육성해 미국의 실리콘밸리와 같은 첨단 산업단지를 조성해 청년 일자리 창출에 나서겠다는 계획입니다. 김호 기자입니다.
서울시가 세계 최대 규모의 창업 허브를 조성합니다.
새로운 산업 분야에서 혁신적인
세계 오 위권 수준의 창업도시로 거듭나겠다는 목 잘 알겠습니다만은 조금 와닿지 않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일조 육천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기업 가치가 일조 원 이상인 비상장 스타트업인 유니콘 기업 등 스타트업을 육성해 세계 오 위 수준의 창업 도시로 도약한다는 계획입니다. 창업 허브는 성수동 서울숲 일대에 건립됩니다. 서울 창업 허브가 건립될 서울숲 주차장 부지입니다. 만 삼천 제곱미터 면적의 이곳에는 연면적 십만 제곱미터, 축구장 열네 개 면적의 창업 허브가 건립돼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천 개 이상의 스타트업이 건립될 예정입니다. 서울숲 인근 삼표 레미콘 부지에 글로벌 미래 업무지구가 조성되는 만큼 창업 허브가 건립되면 글로벌 기업들이 대거 입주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시너지 효과가 나겠죠. 세계적인 그 하이테크 기업들이 들어오고 여기에 우리 창업, 스타트업들이 들어와 가지고 네트워킹도 강화하고 그러면서 서로 간에 정보도 주고받고.
디지털 금융산업 혁신인 핀테크 스타트업도 육성합니다. 여의도 금융지구 내 공공기여를 통해 핀테크 창업과 성장을 가속하는 기업 지원 인프라를 확대합니다. 또 부족한 하드웨어 제작 인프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고척동 서울 남부교도소 이적지에 하드웨어 스타트업을 위한 서울 제조 창업 허브를 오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조성합니다.
용산 시제품 제작소는 아주 적은 물량의 시제품을 만들고 있고 금형까지는 만들지를 못합니다.
제조 제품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또 금형을 만드는 부분인데 새로 조성하는 고척동의 시설에는 그 부분까지 포함하고.
창업 허브 조성으로 청년 일자리 창출도 기대됩니다. 서울시는 이천삼십 년까지 스타트업에서 필요로 하는 소프트웨어 개발자 등 만 명 이상의 일자리를 만들 계획입니다.
이 스타트업들 어, 고용을 하는 비율이 다른 업종에 비해서 기존 그 기업들에 비해서 높기 때문에 이것이 우리 청년들이 체감하는 일자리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그만큼 많아진다는 거죠.
이 밖에 서울시는 첨단 제조 분야 육성을 위해 내년부터 육천억 원 규모의 펀드를 조성해 기업당 최대 이백억 원을 투자해 기술 개발을 도울 예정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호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수도권에 수십 개 지점을 운영하던 대형 헬스장이 돌연 폐업을 하면서 이용료를 환불받지 못한 피해자들의 신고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피해 금액은 수십만 원에서 많게는 수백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네, 취재 결과 트레이너들은 급여조차 제때 받지 못하는 상황에서 헬스장 폐업 직전까지도 이 대표로부터 회원들을 달래가며 수업을 하라는 지시를 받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김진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달 초 프랜차이즈형 헬스장에 오백육십만 원을 내고 피티 이용권 백 회를 추가 등록한 강모 씨. 약 이 주 뒤에 헬스장으로부터 당분간 피티 수업이 어렵다는 문자를 받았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곧바로 헬스장을 찾아 환불을 요청했지만 당장 환불이 어렵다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총액은 한 팔백만 원 정도 저희가 직접적으로 피해본 금액은 그 정도 되고요. 칠 일에서 십 일 정도 걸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또 일주일 뒤에 가니까 어, 약관에 보면 구십 일이라고 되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시간을 좀 끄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실제, 어, 환불 약정서를 써준 고객들조차도 뭐 수개월 동안 환불이 안 되고 있다는 걸 뒤늦게 알게 되었습니다.
강 씨가 거금을 내고 피티를 추가 결제한 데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당시에 기존에 등록한 피티 이용권이 칠십 회가량 남아있었지만 헬스장 측에서 트레이너를 교체하지 않는 조건으로 장기 등록을 적극 유도했다는 겁니다.
트레이너 배정이 뭐 랜덤으로 된다라는 뭐 이런 조건을 내걸면서 만약에 추가 결제를 하면 기존 선생님 좀 유지해주겠다라고 해서 뭐 사실 일반적으로 이해되진 않습니다만 약 칠십 회가 남은 상태에서 백 회를 추가로 등록했습니다.
헬스장 측은 이달 초 회원들에게 단체 문자를 보내 폐업 사실과 함께 환불이 어렵다고 통보했습니다. 강 씨와 같은 피해자는 인천 삼산지점에만 수백여 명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당 헬스장은 수도권을 중심으로 스물여덟 개 지점을 운영했는데 현재까지 파악된 피해자만 천 명이 넘습니다. 피해를 입은 건 헬스장에서 일하던 트레이너도 마찬가지입니다. 헬스장 대표가 경영난을 이유로 수개월간 급여 지급을 미뤄왔는데 폐업 사실조차 회원들에게 보낸 문자를 통해 알게 된 겁니다.
이제 간이대지급금을 신청을 하면서 다른 지점이 매각이 되면은 그때 이제 밀린 급여를 주겠다. 회원들 수업은 급여 못 받았다고 지금 멈추지 말고 회원들 잘 달래주며 달래줘가면서 그냥 계속 오월, 유월에도 그냥 계속 수업 좀 해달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갑자기 저희랑 얘기도 없이 회원들한테 문자로 폐업을 한다. 이제 이렇게 문자를 보냈더라고요.
피해자들은 해당 헬스장 대표 전모 씨를 경찰에 고소하는 등 법적 대응에 나섰지만 실제 피해를 보상받기는 어려운 실정입니다.
헬스장 명의의 재산을 개인 명의로 돌려놓았다거나 아니면 재산을 은닉해버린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소송에 이기더라도 피해를 배상받을 길이 막막하다는 점을 문제점으로 좀 지적해드리고 싶고요.
현재 해당 사건은 일산 동부경찰서로 이송돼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 헬스장 폐업으로 인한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되도록 단기간 단위로 이용권을 결제하고 현금보다는 신용카드 할부 결제를 이용해야 합니다. 신용카드 할부 결제를 이용하면 헬스장 폐업 시에 할부 항변권을 통해 할부금 지급을 중지해 피해 규모를 줄일 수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진재입니다.
현재 지자체마다 다르게 시행하고 있는 불법 주정차 주민 신고제가 다음 달부터는 규정을 통일하고 전국적으로 시행됩니다.
네, 또 주정차 절대 금지 구역에 인도가 포함이 되고 횡단보도 주정차 신고 기준이 통일됩니다. 서희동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사람이 지나다니는 길 위에 차량이 주차돼 있습니다. 시민들은 어쩔 수 없이 차를 피해 차도 위로 걷거나 불편한 자세로 한쪽으로 비켜갑니다.
인도에 차가 대져 있으니까 차도로 나가서 불편하기도 하고 좀 위험하기도 하고 사람들이 좀, 좀 제대로 좀 차를 대줬으면 좋겠어요.
다음 달부터 소화전과 교차로 모퉁이 등 오 대 구역으로 운영되던 주정차 절대 금지 구역에 인도가 포함됩니다. 동시에 불법 주정차된 차량의 사진을 주민이 찍어 신고하면 현장 단속 없이 과태료가 부과되는 불법 주정차 주민신고제도 확대 운영됩니다. 현재 일부 지자체에서 시행하고 있지만 신고 기준과 횟수 등이 각각 달라 이를 통일해 전면적으로 시행하는 겁니다. 따라서 전국 어디서든 인도 등 주정차 금지 구역에 일 분 이상 주차된 차량을 발견하면 누구나 안전신문고 앱을 통해 횟수 제한 없이 신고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횡단보도 불법 주정차 신고 기준도 변경됩니다.
지금까지는 지자체마다 횡단보도 불법 주정차 신고 기준이 서로 달랐는데요. 앞으로는 정지선부터 횡단보도 면적까지로 신고 기준이 통일됩니다.
이번 제도 개선은 국민의 보행권을 위협하는 인도와 횡단보도의 불법 주정차를 근절하여 국민의 안전한 일상생활 확보에 중점을 둔 것입니다. 국민께서도 불법 주정차 근절을 위해서 적극적인 협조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민에게 불편함을 주고 안전까지 위협하는 불법 주정차가 이번 제도 개선을 통해 뿌리 뽑힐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서희동입니다.
은평구 봉산 일대에 집중적으로 나타나는 대벌레 개체 수가 절반 이상 줄어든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은평구는 한국임업진흥원과 봉산 해맞이공원 일대에서 대벌레 부화 시기와 발생 밀도를 살펴본 결과 대벌레 개체수가 전년 동월 대비 약 오십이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구는 이천이십 년 대벌레 떼 출몰 이후 선제적으로 산림 생태계를 고려한 친환경 방제 활동을 진행한 효과라고 설명했습니다. 친환경 방제는 약품을 사용하지 않고 사람이 직접 벌레를 잡거나 알 부화와 월동 장소가 되는 낙엽 등을 정비하는 방제법입니다. 은평구는 봉산 산책로 일대에 대벌레의 천적으로 알려진 풀잠자리류를 포함한 다양한 생물종이 공동으로 서식할 수 있는 장소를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양천구가 경력 단절 여성들의 재취업을 지원합니다. 양천구는 임신과 출산 등으로 경제활동을 쉬고 있는 구민 서른 명을 대상으로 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디지털 디자이너와 미래 교육 전문 강사 등 총 두 가지 분야에서 전문 기술을 배우고 자격증을 취득하는 과정으로 진행됩니다. 수강료는 전액 무료로 수강을 희망하는 구민은 양천구청 홈페이지를 참조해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지역 소멸을 막아라 케이블티비 공동기획보도 경기도로 가보겠습니다. 경기도의 인구는 꾸준히 늘어나는데 경기 동북부 지역 최북단에 위치하고 있는 연천군은 지역 소멸을 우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렇게 인구가 줄면서 의료 기반도 위기를 맞고 있는데요. 의사를 구하지 못하면 진료조차 받을 수 없는 게 현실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권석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연천에는 병원과 약국은 고사하고 비상약을 파는 편의점마저 없는 곳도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주민들이 발을 동동 구르는 일이 잦습니다.
혼났어요. 먼저도 한번. 병원이 그렇게 가차운 데 없으니까 그냥 응급실로 우선은 가는 거죠 뭐.
가구 수는 얼마 안 돼도 너무 땅이 넓다 보니까 여기저기에 있잖아요. 종합병원이 하나 딱 연천군에 있었으면.
지난달 말 기준 연천군 인구수는 사만 천팔백십일 명. 하지만 열 개 읍면을 통틀어 병원은 단 한 곳도 없습니다. 보건지소와 보건진료소를 포함한 의료기관 마흔일곱 곳이 있지만 여기에 약국은 스물두 곳뿐입니다. 특히 미산면과 왕징면, 신서면 등 다섯 개 지역은 약국도 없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일부 지역들은 약국조차 없어 일반 의약품을 구하기도 힘든 현실입니다. 문제는 지역외상협력센터로 지정된 연천보건의료원으로 오는 응급환자를 살릴 인력도 부족하다는 겁니다.
응급실에 지금 공보의 다섯 명이서 운영을 해요. 성형외과 소아과 의사가 하는데 정말 여기 밤에 응급 오는 거는 매 일평균 십육 명씩 와요. 여기가. 정말 간혹가다 뇌출혈 환자들이 오거나 정말 시급을 급한 환자들이 오는데 거기에 대한 제, 대책이 없어요.
연천보건의료원은 두 축의 의료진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의료원에 소속돼 월급을 받는 봉직의 일곱 명과 병역 의무 대신 공중보건 업무를 보는 공보의 열두 명으로 인력이 더 많은 공보의 중심입니다. 이 년간의 봉직의 계약 기간이 끝나고 재계약을 하지 못한 봉직의의 해당 부서의 진료는 신규 채용이 될 때까지 잠정 중단하게 됩니다. 또다시 채용난 위기를 겪을 생각에 연천보건의료원의 한숨은 깊어져만 갑니다.
봉급을 또 많이 준다 해도 아시다시피 연천에는 극장 하나 없어요. 특히 그분들이 걱정하는 건 자녀들 교육이에요. 붙잡을 수밖에 없어요. 이분 가시면 어떠, 만약에 한 부서가 없어지면, 예를 들어 산부인과가 없다. 그럼 검진잔치에서 검진할 때 할 수가 없어요.
연천군의 공공의료기관 설립과 인력 확충은 이제 필요가 아닌 필수인 상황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권석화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서울시가 민간 키즈카페 서울형 인증제를 추진합니다. 서울시는 안전, 위생관리 등 인증 요건에 부합하는 민간 키즈카페를 서울형 인증 키즈카페로 지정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서울형 인증 키즈카페 전용 서울형 키즈카페 머니를 발행하는데요. 서울형 키즈카페 머니는 구월과 십일월 두 차례에 걸쳐 사십억여 원으로 규모로 발행될 예정입니다. 서울형 키즈카페 머니 구입 시에 이십 퍼센트 할인 혜택이 제공되며 구입한 서울형 키즈카페 머니로 결제할 경우 평일 입장료를 십 퍼센트 추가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이어서 날씨 전해드리겠습니다.